O two 메디칼 턱찜질팩은 턱관절 통증 완화와 림프 순환 개선에 탁월한 제품입니다. U자 형태로 디자인되어 얼굴에 밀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
Artlist dot i o.
전자레인지에서 간편하게 데워 삼에서 사십 분간 따뜻함을 유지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턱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경험하며 온열 찜질이 큰 도움이 된다 고 극찬합니다. 냉, 온열 겸용으로 사계절 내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턱관절 관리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O two 메디칼 턱찜질팩으로 건강한 턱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